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내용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이루어질 재앙과 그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이십삼 절의 내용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도 못하고 거두지도 못하고 아무 결실을 맺지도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들이 마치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와 스보임처럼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큰 재앙과 큰 어려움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토록 순종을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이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들에게는 큰 재앙과 큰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야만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야만이 우리가 그 모든 어려움과 모든 환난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의 내용을 보면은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다투며 각자의 땅을 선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롯에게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롯은 그가 원하던 땅, 소돔과 고모라, 아름다워 보이는 땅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땅을 바라보며 그 땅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 땅에서 그는 어려움들과 또한 하나님의 진노를 맛보게 됩니다. 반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그 섭리를 바라보며 나아갔습니다. 그랬을 때 그는 하나님의 큰 기쁨을 맛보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특권과 큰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과 그 길을 따를 때 우리도 마찬가지로 오늘 하루 가운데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우리에게 간절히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질문을 들을 수가 있죠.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러한 일들을 너에게 행하였느냐.
우리는 이럴 때마다 불순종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고 그 모든 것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또한 이어서 우리의 회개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맛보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세상에게 하나님의 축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구아비바 공동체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았을 때 저 사람은 정말 축복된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된 삶을 살고 있, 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 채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